근데 자, 이 사람이 뭐라고 이제 왔냐면, 난 미친 제자 만드는 능력 있는 것 같아. 손님 좀 보내라. 그랬더니 밑에 에휴, 나 거지돼서 굶어 죽어. 굿 좀 하라 해 주위 사람들한테. 내 주변 애들은 점만 보는 거 좋아해요. 미쳐. 안 해봐서 그래요 굿을. 이렇게 답을 했어. 그랬더니 이씨 돈도 없냐? 이렇게 카톡이 왔어요.
음.
이거를 저한테 왜 보내줬냐면, 안녕하세요. 일산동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오늘 또 이제 두 손에 들고 오신 핸드폰에 어떤 이제 그 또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지적을 해주실 또 부분이 있는데 어떤 이야기인가요?
<laughs> 네. 이제 저에게 다니는 이제 손님이 음 이제 정말 선생님 이거 미친 거 아니야 하면서 이제 의뢰를 주셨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읽다가 정말 어이가 없어서 저 이거 <laughs> 방송에 내보내도 돼요?
음,
어, 내보내주세요 제발 그러더라고요.
음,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들고 왔어요. 이제 신도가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이제 그 무당과 한 대화 캡처 이제 카톡이죠.
음,
다행히 이제 이 무당의 이름을 정해 저장을 해놓은 게 아니라 이제 이 사람이 무당을 향하는 그 마음을 어, 닉네임으로 저장을 해서 무당의 이름은 안 나옵니다.
음, 네,
이제 알아서 삐소리를 해주세요. 이 무당의 이름을 뭐라고 저장했냐면 개잠, 개쌍, 개호로, 개처죽이라고 저장을 <laughs> 했어요.
음, 네,
<laughs> 이 무당이 정말 유명한 무당이었어요.
음,
근데 자, 이 사람이 뭐라고 이제 왔냐면, 난 미친 제자 만드는 능력 있는 것 같아. 손님 좀 보내라. 그랬더니 밑에 에휴, 나 거지돼서 굶어 죽어. 굿 좀 하라 해 주위 사람들한테. 내 주변 애들은 점만 보는 거 좋아해요. 미쳐. 안 해봐서 그래요 굿을. 이렇게 답을 했어. 그랬더니 이씨 돈도 없냐? 이렇게 카톡이 왔어요.
음,
이거를 저한테 왜 보내줬냐면, 카톡으로 이제 굿을 해라.
음,
구걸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정확한 행실이 있었어요. 이거 말고도.
네,
지금은 솔직히 방송이 그렇게 터지고 나서 아무것도 없을 거야. 손님도 굿도 뭐 굿도 손님이 있어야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무것도 없나 봐. 그러니까 이제 자기 신도들한테 연락해, 아직까지 믿고 있는 신도들한테 연락해서 이렇게 좀 각별한 사람한테 이게 굿을 계속 권하는 거예요. 너 굿 좀 해.
음, 음,
아니면 네가 못하면 주위 사람 아무나 좀 데리고 와봐. 굿 좀 시켜봐. 이렇게.
아,
이 사람이 손님도 없다고 구걸을 하고 굿 없다고 구, 구걸을 하는데, 문제는 정말 심각한 건 따로 있었어요. 손님들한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발언을 하는 거야.
뭐야?
내 제자를 따먹었다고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거야. 쉽게 말해 내 제자랑 잤다.
아, 아,
내가 제자랑 잤다. 나 내 제자 누구랑 예, 부비부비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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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를 자기 신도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두 번째, 굿을 하는데 이, 이 한양굿은 보통 무당이 장구를 치거든요. 부정도 치고 담배를 꼬라물고 장구를 치는 거야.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신제자들한테 야! 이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정말 담배를 꼬라물고 점을 보고 굿을 주관하는 이런 정말 얼척없는 행동.
음,
그리고 신도들한테 차 명의를 내 명의로 안 되니까 네 명의로 좀 해달라.
음,
그러면서 신도들한테 자기 차 명의, 무슨 명의, 무슨 카드 명의부터 전부 다 제자나 신도들한테 다 이렇게 얘기를 한대. 달라고. 그래서 이, <laughs> 이 사람이, 이 신도가 차 명의를 자기 이 신도 명의로 해달라고 하니까 돈도 없었지만 정말 싫어서 뭐라고 핑계를 댔냐면 <laughs> 선생님 저 아버지 위암 걸렸어요 라고 얘기를 둘러댔대요.
아,
얼마나 싫었으면 아버지를 팔아.
아, 그쵸, 그쵸.
근데 더 웃긴 게 있어. 그러면 어, 너 치성 좀 해. 아버지 좀 건강 발언하자.
아, 아, 이제
근데 차 명의는 주기 싫고 그래 치성이라도 하자. 치성을 한 거야. <laughs> 근데 웃긴 게 뭐냐.
아, 취성했, 아, 취성을 또 했다고요?
했어요. 했어요. 이 사람한테 나오기 전에 한 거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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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멀, 아버지 멀쩡하신데.
예, 멀쩡한데 그냥 한 거야. 근데 웃긴 게 이 사람이 <laughs> 상을 차리면서 이, 이 무당이 이 손님한테 그랬대. 야, 아, 너네 아버지 위암이라 그랬지. 아, 그래서 그런지 내가 하루 종일 위가 아파 죽겠어 라고 <laughs> 표적을 받는다고 짜증을 내더래. <laughs> 우리 아빠 위암 아닌데 위 아프다고 짜증을 내더래. 그러니까 얼마나 어이가 없겠어요, 이 사례자, 제, 이 제갓집은. 그리고 이 사람한테 다녔던 신도, 그리고 이 사람한테 지냈던 어떤 제자들의 이야기, 솔직히 너무 많아요. 근데 솔직히 이게 자랑이 아니거든. 어떻게 내 신도한테 제자를 따먹었다는 소리를 할 수, 하고, 어떻게 어? 어떻게 신도들한테 그런 거를 대신 해달라 그러고, 어? 굿을 달라 그러고, 손님을 갖고 오라 그러고, 모셔오라 그러고, 이거는 솔직히 상식, 어, 상식 밖의 <laughs> 이야기고, 이거는 뭐 무속인이 아니라 일반인도 제대로 입에 담을 수가 없는 그런 이야기인데 이거 좀 너무하지 않았나.
또라이다, 근데.
기함할 일이거든요.
그쵸.
근데 솔직히 이 얘기 말고요, 의외로 좀 많아요.
음,
이 아래쪽의 법사들, 이 제자, 그 신자손 딸들을 그렇게 건들거나 이런 관계를 요구하거나.
음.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어제 오늘 얘기가 사실 아니, 아니긴 하잖아요.
아니죠. 어, 근데 이제는 이거는 또 숨기면서 반어법에 얘기한 되게 노골적으로 얘기를 한 거잖아. 나는 거기에서도 놀랐거든. 그러니까 뭐 옛날부터 솔직히 뭐 무당과의 잠자리는 뭐 재수를 불러오네 마네 말 같지도 않은 새우 젓가는 소리들이 굉장히 많았고, 어, 정말 나랑 합의를 맺어야 합궁을 해야 어, 몸 아픈 게 낫다라는 뭐 정말 정신 칠백 년 나간 소리도 굉장히 많았고, 어, 선생님과 관계를 해야 네가 잘 불린다, 외기구 불리는데 지장이 없다라는 미친 짓거리 같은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거든요. 절대로. 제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요물 같은 미혹의 이야기에 빠져서 어, 정말 후문과 구설에 오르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런 타겟층에 어, 같이 노출이 안 됐으면 하는 정말 더럽고도 추악하고 안타까운 사연을 들고 제가 또 이렇게 방송을 합니다.
음, 음,
솔직히 뭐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초성조차도 사실 밝힐 수가 없는, 왜냐하면 초성을 밝히면 솔직히 누군지 다 알아서 어, 할 수가 없고요.
음, 음. 그렇죠.
뭐 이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참 아쉽지만 또 알 수 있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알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런 사람도 있구나, 나는 당하지 말아야지 라는 어떤 그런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